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1장 4절에서 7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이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가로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이제 종이 주의 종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이스라엘 자손이 주 앞에 범죄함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나의 아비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심히 악을 행하여 주의 종 모세에게 주께서 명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다시 한번 전후좌우에 계신 분들과 평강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우리가 느헤미야 말씀을 지난주부터 상고해 나가기 시작했는데, 느헤미야는 세 가지 특징을 지닌 인물이 아니었겠는가, 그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첫째는 기도의 사람이었죠. 정말 느헤미야는 무슨 일을 놓고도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했었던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둘째는 확신의 사람이었죠. 정말 느헤미야는 확신에 차서 살아갔던 사람이었습니다. 셋째는 바로 실천의 사람이었죠. 신행일치, 언행일치가 되는 그런 삶을 살았던 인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느헤미야를 통해서 참 배울 것이 많습니다. 오늘 본 말씀은 그 세 가지 중에서도 느헤미야의 어떤 측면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씀일까요? 느헤미야가 어떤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일까요? 바로 기도의 사람이었다. 느헤미야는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본 말씀 우리 4절 한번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4절 말씀 시작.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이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 말은 어떤 말을 말하죠? 바로 앞절 3절에 나타났던 그에게 전달되었었던 말이었습니다. 바로 예루살렘이 황폐하였다는, 그리고 고국에 남아있는 자기 동족 이스라엘 백성이 큰 환난을 당한 상태에서 아직도 복구가 되지 않은 채 남아있음을 듣고 느헤미야가 그 말을 듣고 뭘 했습니까? 바로 기도했죠. 기도. 4절을 다시 보시면 느헤미야의 반응입니다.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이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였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자기 삶 속에 일어나는 모든 문제를 기도로 바꾸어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와 아뢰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기도를 보고라고 하죠. 보물창고란 말이 아니라 바로 reporting. 기도는 보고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자기 삶의 모든 형편과 사정을 낱낱이 그대로 아뢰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기도 속에 포함되지 않을 우리 삶의 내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내 모든 근심도, 걱정도, 염려도, 시름도 다 기도로 바꾸어 하나님께 아뢰고, 좋은 일, 즐거운 일, 잘된 일, 복된 일도 다 기도로 바꾸어 하나님께 나와 아뢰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죠. 여러분이 잘 아시고 또 암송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빌립보서 4장 6절 7절 말씀에 어떤 말씀이 나타나죠? 아무 일에든지 염려하지 말고 모든 것 하나님께 기도로 아뢰라. 실제로 그 말씀이 어떻게 시작됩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뢰라가 뭐예요? 보고하라는 겁니다. 보고. 아무 것이나 무슨 일에든지 그것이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다 송두리째 기도로 바꾸어 가지고 나와서 하나님께 아뢰며 살라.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그러면 모든 지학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런 중요한 말씀, 정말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너무나도 절실하고 그리고 의지가 되는 그런 말씀들은 좀 암송해 놓으세요. 그 내용을 낱낱이 암송이 잘 안 되면 주소는 좀 기억하고 계셔가지고 혹시 그 말씀이 필요한 사람 만나면 함께 성경책을 펼쳐서 그 말씀을 읽혀 들리라 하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다 쏟아내는 것. 우리가 불렀던 찬송 중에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모든 것 나와 다 내 마음을 쏟아내라. 백성들아, 시시로 저를 의지하고 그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우리 피난처가 되신 하나님께로 피하여 달려나와서 내 마음에 있는 모든 고민, 갈등, 괴로움, 억울한 사정 다 토해내라. 다 쏟아내라. 이게 바로 기도입니다. 실제로 성경에서 우리 생활 속에 일어난 모든 일들, 좋은 일, 나쁜 일 포함해서 모든 일들을 전부 기도로 바꾸어서 하나님께 아뢰라, 그런 말씀이 성경에 한번 나타납니다. 찾아보세요. 에베소 6장 18절 말씀입니다. 에베소 6장 18절 말씀은 우리 모든 삶의 내용을 다 기도로 바꾸어 하나님께 가지고 나와 아뢰라는 권면의 말씀입니다. 에베소 6장 18절은 신약성경 318면입니다. 신약성경 318면 에베소서 6장 18절 말씀 찾아서 같이 읽겠습니다. 에베소서 6장 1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고. 말씀 속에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라고 말씀하죠. 그러니까 이것은 이런 것까지 차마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으랴, 그런 게 없다는 거예요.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라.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무시로가 뭐죠? 항상, 언제나 그런 뜻입니다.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고. 그래서 이 말씀의 요점은 우리 생활에서 발생하는 모든 문제, 모든 사건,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그 모든 것들을 전부 기도로 하나님 앞에 아뢰며 살아가라. 만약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다면 우리 모든 삶은 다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보고되는 그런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크고 작은 일 다 상의드리게 될 것입니다. 기쁨과 슬픔 다 주님과 함께 나누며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이제 나이가 들면 운전면허를 딴단 말이에요. 아이들이 뭐 얼마나 운전을 하고 싶어하는지 모릅니다. 그러다가 이제 learner's permit 받아가지고 임시면허증 받아가지고 운전하기 시작하면 아이들은 세상에 top에 올라 있는 것처럼 그렇게 기분이 좋습니다. 그러다가 사고가 나는 거죠. 그래서 아이들이 운전면허, 임시면허증을 받아서 운전을 시작하면서 잔잔한 사고는 오히려 나는 게 좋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야 아, 운전이 심각한 거구나, 이 serious business구나 아이들이 생각하게 되고 조심을 하지. 운전면허증 받아가지고 아무런 사고 없이 1년, 1년, 2년 이렇게 지나면 아이들이 기고만장해져 가지고 말이죠. 사고 나면 큰 사고, 대형 사고를 만나기가 쉽다는 거예요. 그래서 좀 speeding ticket도 끊기고 parking ticket도 좀 먹고 그리고 minor collision 같은 것도 좀 일어나서 아이들이 야, 이거 운전 잘못했다가는 큰일 나겠구나. 그래서 좀 심각하게 진지하게 운전하는 습관을 갖게 되는 것이 오히려 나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막 운전면허를 받은 아이에게서 전화가 왔단 말이에요. 도로상에서 앞에 가던 차와 부딪혔다는 거예요. 지가 뒤에서 박은 거겠죠. 가슴이 철렁 내려앉아서 이거 큰 사고 아닌가. 달려가는 동안에 여러분 마음속에 뭐가 지금 진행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마음속에 기도가 진행이 되지 않겠습니까?
현장에 당도해 봤더니 정말 다행히 아주 사소한 범퍼 충돌로 그쳤는데 아이는 처음 당한 일이라서 그냥 놀래고 당황해서 어쩔 줄을 몰라 한단 말이에요. 그 순간 그런 일을 겪는 우리들의 마음속에 기도가 있습니다. 어떤 기도인가? 첫째는 하나님, 이 아이가 자동차 대형 사고를 당하지 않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둘째는 이 문제가 잘 해결될 뿐만 아니라 이를 통해서 이 아이가 앞으로 운전할 때 더욱 조심할 수 있게 해 주십시오. 감사의 기도도 있고 간구의 기도도 있고, 내가 이 아이를 좀 더 차분하고 진중한 아이로 기르지 못한 저희 교육의 잘못도 또 자백하게 되고, 우리 생활 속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다 그렇게 우리로 하여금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를 드라이브합니다. 기도를 잃고 살아가던 우리에게 우리 생활 속에 나타나는 크고 작은 사건들은 나로 하여금 정신이 번쩍 들어서 기도하며 살 수 있게 나를 도와줍니다. 절대 주권을 가지고 우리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 permissive decree, 허용하시는 뜻 가운데서 우리 삶 속에 발생하도록 허락하시는 일들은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며 살라는 하나님이 보내시는 시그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느헤미야가 기도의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우리 앞으로 이 느헤미야 말씀을 상고해 보면서 발견하게 되듯이 그는 크고 작은 모든 일, 좋은 일이나 나쁜 일, 기쁜 일이나 슬픈 일, 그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 앞에 기도로 바꾸어 가지고 나와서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께 상의드리고, 하나님께 간구드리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하나님께 찬양드리고, 그렇게 기도하며 살아갔었습니다. 그렇게 우리 모든 삶을 다 기도 제목으로 바꾸어 하나님께 아뢰며 기도의 생활을 하며 살아갈 때 실제로 기도의 내용, 기도의 제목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 첫째는 감사, 둘째는 자백, 셋째는 간구죠. 간구. 기도의 손에서 5가지를 말하기도 하고 X라고 해서 4가지를 말하기도 하지만 그것을 더 압축해서 줄여서 우리가 누구나 기도할 때마다 그 3가지 요소를 생각하면서 기도할 수 있다면 우리 기도가 더 깊어지게 되겠죠. 성경을 통해서 기도를 배웁니다. 느헤미야를 통해서 느헤미야가 했던 기도의 내용을 통해서 우리는 기도를 배우게 돼요. 자신의 기도가 완벽하다고 생각하는 것만큼 더 큰 착각은 없는 거죠. 우리는 누구나 다 기도에 있어서 부족합니다. 내용도 부족하고 간절한 마음도 부족하고, 그래서 성경에서 어떻게 기도의 사람들이 간절한 마음으로 어떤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살았는가를 성경을 통해서 배우게 되는데, 느헤미야의 기도에도 그 세 가지가 함께 들어있어요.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 찬양을 포함한 거죠. 그리고 자백, 그리고 간구, 세 가지가 포함이 되는데 오늘 본 말씀에는 두 가지가 나옵니다. 바로 감사와 자백이 나오죠. 먼저 감사, 오늘 본 말씀으로 다시 돌아오셔서 느헤미야 1장 5절 말씀에 우리는 느헤미야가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을 발견하게 됩니다. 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가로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여기에서 느헤미야가 하나님께 감사 찬양을 드리고 있습니다. 뭐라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하늘의 하나님. 하늘의 하나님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이 세상에 아무리 우리의 삶을 요동케 하는 수많은 이상한 일들이 벌어진다 할지라도 그 모든 일들을 초월해 계시는 하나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위대하신 하나님, 지존하신 하나님, 광대하신 하나님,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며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의 능력도 나오고 하나님의 인격도 나오죠. 하나님의 영광에는 그 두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그것을 다 느헤미야는 찬양하며 감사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 신실하신 인격과 무한하신 능력으로 어떻게 우리에게 언약을 지켜 오셨으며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셨던가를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감사 찬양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자백이 6절 7절에 나타나죠. 6절 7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 종이 주의 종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이스라엘 자손이 주 앞에 범죄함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나의 아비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심히 악을 행하여 주의 종 모세에게 주께서 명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무슨 기도를 하고 있습니까? 자백 기도를 하는 거죠. 자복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자복하는가? 이스라엘 자손이 주 앞에 범죄함을 자복하오니, 자기 동족, 자기 민족의 범죄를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있습니다. 나는 의로운데 우리 민족이 범죄하였습니다. 그렇게 자백을 하고 있질 않죠. 뭐라고 자백을 합니까? 나와 나의 아비집이 범죄하여. 내면은 자신을 포함시켜서 자신과 자신의 아비집과 그리고 자신의 민족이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을 자백합니다. 범죄의 내용이 뭐예요? 말씀의 불순종이었죠. 주를 향하여 7절에 주를 향하여 심히 악을 행하여 주의 종 모세에게 주께서 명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래서 여러분, 주일 예배 시에 대표 기도를 할 때든 구역 모임에서 대표 기도를 할 때든 어떤 그리스도인들이 친교 모임에서 기도의 순서가 내게 돌아와서 내가 기도할 때 내가 어떻게 기도해야 될 것인가, 기도의 그 3대 요소를 기억하시면 여러분이 뭘 기도해야 될지를 몰라서 그저 막막하게 느껴지지 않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3대 요소가 뭐라고요? 바로 감사와 그 다음에 자백과 그 다음에 간구죠. 사실 우리 생활 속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 우리 삶 전체가 다 그 세 가지, 기도와 관련이 있습니다. 무슨 일이든 거기에 감사의 제목, 감사의 조건이 항상 들어있어요. 어려움을 당하고 문제에 직면한다 할지라도, 그리고 불행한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더 큰 불행을 당하지 않도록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할 거리가 꼭 있는 것이고, 그리고 그런 불행한 일이 닥쳐온 데는 바로 내가 하나님 앞에 죄짓고 살아왔기 때문에 내 탓이요에 해당되는 내가 자복할 나의 죄가 게재가 돼 있는 것이고, 일은 터졌지만 어떻게 해결될 수 있는가? 절대 주권을 가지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 합력하여 선으로 바꿔줄 수 있으니 그 하나님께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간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삶을 기도로 받고 하나님께 아뢰다 할 때 우리 모든 삶이 다 그 세 가지 기도의 요소와 연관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감사할 것이 꼭 있는 것이고, 자백할 것이 꼭 있는 것이고, 간구할 것이 꼭 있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공중 가운데서 대표 기도를 하실 때든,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새벽 예배가 끝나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실 때든 뭘 기도해야 될까? 기도의 제목을 발견치 못해서 막막해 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우리는 언제나 우리 삶을 돌아보고, 그리고 내 자식들을 생각하고 교회를 생각하고 내 비즈니스를 생각하고 두고 온 우리 고국 민족을 생각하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 미국을 생각하면 그 어느 것 하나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을 것이 없고 자백하지 않을 일이 없고 간구하지 않을 일이 없다는 거예요. 느헤미야가 그렇게 기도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었던 것, 그런 모든 삶의 내용을 다 하나님께 기도로 받고 먼저 하나님께 보고드린 연후에 확신에 차서 실천하며 그의 삶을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시대의 사명을 위해서 느헤미야를 써 주셨던 것입니다. 세 번째 기도의 요소인 간구의 내용을 우리가 다음 시간에, 다음 주에 살펴보게 되겠습니다만, 여러분이 기도 생활 가운데 항상 기도의 3대 요소, 다시 한번 세 가지 뭐라고요? 감사와 자백과 간구를 잊지 마시고, 그 세 가지를 기억하셔서 하나님 앞에 풍성한 기도를 드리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풍성한 응답을 베풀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저희들 앞에 기도의 사람 느헤미야를 나타내 보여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도 저희들의 삶 속에, 저희들의 생활 속에 일어난 모든 일들, 또한 저희 자녀들과 저희들의 비즈니스와 저희 교회와 저희와 관계된 모든 사람들과 일들을 기도로 바꾸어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감사드리며 자백하며 간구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저희들을 기도의 영이신 성령께서 도우셔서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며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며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